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8장 1절 말씀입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아멘. 오늘 본문은 우상의 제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우상의 제물을 먹느냐 또 마느냐 하는 문제를 놓고 상당한 혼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당시 고린도는 헬라 아가야 지방의 수도로 헬라의 대부분의 지역이 그러했듯이 우상 숭배가 만연해 있었습니다. 또한 대중적 집회의 대부분이 그들이 섬기는 신전을 중심으로 이루어질 만큼 신전이 고린도 사람들의 사회생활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었지요. 이때 우상 숭배의 필수적인 요소는 신들에게 제물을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고린도 시민들이 바치는 막대한 제물이 사제들에게 분배되고 있었지요. 그런데 이 사제들은 그러한 제물 가운데 자기들에게 필요한 만큼을 제외하고는 전부 시장에 내다 팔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시장에는요, 일반 고기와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의 고기가 함께 판매되는 그러한 모습이 생겼던 거예요. 자, 문제는 여기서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와 일반 고기가 시장에서 구분되지 않고 판매됨으로써 성도들 가운데서도 본의 아니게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사먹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이야 우리가 이방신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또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인정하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당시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에게 있어서도 우상제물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게 되어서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상에게 바쳐진 이 제물의 고기를 먹는다고 해서 문제될 것도 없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 가운데서는 이에 대하여 이와 같은 지식을 가진 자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은 우상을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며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 역시 아무런 영향력도 지닌 것이 아니기 때문에 먹어도 전혀 문제가 될 게 없다라고 생각해서 그것을 주저하지 않고 먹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 1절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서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바울 사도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도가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올바른 지식을 가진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러한 지식을 가진 이들이 믿음이 약한 성도들을 배려하지 않고 무분별하게 우상의 제물을 먹는다는 것에 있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은 우상과 우상 제물의 본질에 대한 지식이 없어요. 그래서 그들은 우상에 바친 제물을 먹는 것은 곧 우상과 관계에 맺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들은 우상을 실제 살아 역사하신 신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 우상 제물을 먹는 것은 곧 우상과 연합하게 하는 거고 교제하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에요. 이러한 생각이 지배적이었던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 앞에서 소위 믿음이 강한 자들이 우상제물을 먹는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 큰 충격이고 실족의 대상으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그리스도를 믿으면서도 동시에 우상을 섬겨도 되는 줄 그렇게 착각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한 발 더 나아가 지식 있는 사람들은 우상에게 드려졌던 고기를 믿음이 연약한 성도에게 권하고 먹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며 우상에게 바쳐졌던 그 고기를 먹게 된 것입니다. 결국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된 믿음이 약한 성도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우상을 섬기는 생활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믿음이 약한 성도들을 그렇게 만든 이들은 바로 지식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다만 교만하게 자신들의 지식을 뽐낼 뿐만 아니라 그들은 지식으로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을 실족시키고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은 먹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교인들과 분쟁을 일으켰습니다. 여러분, 야고보 사도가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야고보 3장 15절을 보면요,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세상적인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니. 사랑하는 여러분, 지식은 정신적인 힘이요 또 정신의 양식입니다. 그래서 아는 것이 힘이다 라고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랑이 결여된 지식은 덕이 없는 교만일 뿐입니다. 여러분, 귀신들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아는 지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았어요.
사랑이 결여된 지식인은 사단이나 또 귀신들과 똑같은 존재로서 교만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전주영생교회 성도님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그 그리스도의 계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 계명이 우리의 삶의 바탕으로 우리가 아는 하나님의 지식을 선용하며 나아가는 그런 복된 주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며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는 지식은 우리를 덕이 없는 교만으로 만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그 그리스도의 계명을 우리의 삶의 바탕으로 하나님의 지식을 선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